오는 4일 청명절을 앞두고 중국에서는 인공지능 기술로 숨진 가족을 되살리는 이른바 디지털 부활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데, 가족을 상실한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가 있다는 반응도 있지만 가상인간일 뿐이라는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베이징에서 배삼진 특파원입니다.
할머니와 영상통화를 하는 손자. 작년에 무엇을 샀냐고 묻자 기름 2병을 샀다고 답합니다. 인공지능 AI 기술로 돌아가신 할머니와 영상으로 통화하는 것처럼 만들어낸 겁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사망한 가족을 AI 기술로 다시 살려내는 이른바 디지털 부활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쉽게 주문이 가능한데 20위안이면 사진 속 인물이 눈을 깜빡이고 50위안이면 입을 열게 할 수 있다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가족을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그야말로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10여년 전 어머니를 잃은 남성은 결혼해서 잘 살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다고 말합니다.
那我也马上要当爸爸，就说我也会像以前你跟爸爸照顾我一样，我会把这个孩子照顾起来。
고인의 사진 몇 장과 음성 파일이면 어떤 내용이든 대화도 가능하다는 게 업계의 설명입니다. 대만의 유명 음악 감독은 희귀 질환으로 갑자기 숨진 딸을 AI 기술로 실제처럼 복원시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就说早安、晚安，不要 就说早安、晚安。头发留到现在也是有原因的，因为这边至少有一节头发是我每一天跟着我女儿的额头、额对额头碰触。
实际上，服务提 供者需要的使用者 必须要去征得 这些个人信息的个人信 息所有者的这个单 独的知情和同意的。
관련 업계에 따르면 이 산업의 시장 규모는 재작년 기준 128천 위안, 내년쯤에는 1,866억 위안으로 성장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那么很显 然，零星的一些如果想去付费的话，很难去 真正取得这个死者。
5년에서 10년 안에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AI 제품도 등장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리운 사람과 언제든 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저 가족의 모습을 한 가상인간일 뿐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一样啊，越来越上瘾，他甚至是认知是偏差的，他现实的生活是严重去脱节的。
중국에서는 생성형 컨텐츠에 대한 지침은 있지만 디지털 부활에 대한 별도의 가이드라인이 없어 구체적 규제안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Yonhap뉴스TV 배삼진입니다.